우리를 살리는 것은 주님의 죽음이에요. 주님 흘리신 그 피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유하잖아요. 생명의 성령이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기록하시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쫓으면 쫓을수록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당신께서 기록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기록합니다. 우리를 진리의 성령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어떻게 해요? 우리 마음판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자유자재로 기록하십니다. 우리가 안 부르면요. 안 부르면 안 부르는 대로 속도가 느려요. 부르면요. 아이고 그냥 시원시원하게 그냥 우리 안에 쓰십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 양심판에다가 그냥 거룩하라, 말씀 봐라, 기도해라, 죄와 싸우라. 어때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오늘도 또 성령을 쫓아내기 또 하고 있어요. 또 하고 있어요 지금. 답이니까. 그렇지만 성령을 쫓으면서요, 희주가 약한 게 있어. 말씀을 안 봐. 성령을 쫓는 것과 말씀을 보는 것은 이게 양축이에요, 양축. 앞바퀴와 뒷바퀴가 있죠? 앞바퀴는 성령을 쫓는 거고 뒷바퀴는 말씀 보는 거예요. 두 가지가 안 가잖아요. 모터가 안 돌아. 차가 안 가. 모터 돌고 있는 차가 안 가. 발전이 없어요. 성령을 우리가 부르고 사랑하는 동시에 우리가 말씀을 보지 않으면 죽는다.